아, 스타, 스타스뱅글 부르라 하셨나요? 부르겠습니다. 오늘 청하 두 병 먹고 스타스뱅글 부르면 되는 거지. 합니다. 저는 제가 술 취한 것 같다, 안 취한 것 같다. 술 취한 것 같다, 칠. 안 취한 것 같다, 팔. 술, 술 취한 것 같다. 뉴런이 좀 청하 두 병 마신 것 같다. 뉴런이 청하 정도 마시, 청하 두 병 마신 것 같다, 칠. 아니면 팔. 롤링페이퍼 했어요. 삼삼일 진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네, 술을 먹었죠. 술을. 술을 먹었죠. 음. 한잔 하신 듯. 우리 한 분 한 분. 여러분, authority란 말.
네, 안녕하세요. 그 시청자분께서 선생님 음주운전했다고 신고
음주운전 증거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다른 사람이 신고한 걸로 되나? 아니면 음주...
음주한 사실 있으세요?
없습니다.
확인하러 온 거예요.
예, 예, 없고요. 제가 부탁드리는데, 어, 음주, 음주운전 증거가 그냥 구독 시청자가 신고하면 되나요?
꺼보세요. 아, 그러니까 확인하러 온
일단은 영상 보려고 온 거예요.
제가,
저희 신고 들어왔잖아요.
거예요. 예, 예, 예. 확인하러 온 거예요.
방송 좀 잠깐 꺼주세요.
아, 끌 수 없습니다.
확인하러 온 거예요.
이 장난 아니죠. 방송을 끌 수 없습니까?
지금 여기 다,
음주운전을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제 입장이 틀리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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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 이거 하지 마세요.
자, 이거 한번 물어보세요.
하지 마십시오.
잠깐만, 아니, 본인 이동 경로는 우리가 조- 조사할 테니까 한번 물어보세요.
이런 경로를 확인한 다음에 하셔야 된다고요. 이거, 이, 아, 이 장난 아니에요, 이분들 지금.
지금 장난하는 거 아니에요.
아, 제가 잠시만, 아,
지금 장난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방송인 이거 다 보고 있어요, 신고자가.
갖다 대지 마시라고요. 음주운전을
자, 차는 어디 있어요? 본인 여기 어떻게 이동하, 이동하셨어요? 차 어디 있어요? 차 어디 있어요?
가까이 접근하지 마시라니까요.
차 어디 있어요? 경찰관이 뭐 지금 장난하는 거 아니에요. 차 어디 있어요?
<laughs> 제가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차가 지금 있어야지 확인할 수 있는 거라니까요.
차 어디 있어요? 차 어디 있어요?
손대지 마시라고.
그러니까 차 어딨냐고? 차 어디 있어요?
어, 예.
아니, 우리 지금 장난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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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하는 거 아니에요. 저도 장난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제, 제가
아, 지금 차 어디 있어요? 본인 차 어디 있어요?
계속 이렇게 하실 거예요?
본인 차 어디 있어요?
차가 있을 때 확인하는 거라고 음주했다라는,
본인 차 어딨냐고요? 본인 차 어디 있어요?
신고가 들어와서 인지가 됐으니까 저희는 확인 절차만 하는 거고요.
아, 다 대지 마시라니까요.
누구 보고 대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본인 차 어디 있어요?
손, 아니, 가까우지 마시라니까요. 대든 말든 가까이, 일단 가까우지 마시라고요. 가까우지 말라는 말은 이해 일단 못해요?
자,
대든 말든 알겠는데 가까우지 일단 마시라고요. 제 말씀 이해 안 되세요, 경찰관님?
본인 차 어디 있어요?
그럼 후레쉬 좀 꺼주세요.
그러니까 이거 알겠는데 이거 갖다 대지 말라니까 일단.
그리고 당신,
이거 갖다 대지 불법이라고요. 갖다 대는 거는.
이게 왜 불법이에요?
뭐가 불법, 뭐가 불법이에요? 왜, 뭐가 불법이에요? 얘기해봐. 뭐가 불법인가 얘기해봐.
자꾸 손 대.
뭐가 불법인가 얘기해봐요.
음주운전을 거, 아니 이렇게 좀 계속 갖다 댈 거예요?
뭐가 불법인가 얘기를 해봐요.
지금 끝까지 진짜로?
그러니까, 예, 뭐가 불법인지 한번.
그러니까 술 드셨어요? 안 드셨어요?
안 먹었다고요.
안 먹었어요?
예, 술 안 먹었으니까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걸 믿을, 믿을 때는 근거를 대야 된다고.
물어보세요. 그럼 물어보세요. 술 냄새가,
내 옆에 차가 있거나 차를 운전했다거나.
근데 왜 흥분하고 그래요?
아니 말이 계속 갖다 대잖아요.
네, 일단은 차, 차분히 얘기해보세요.
그냥 점잖하게 얘기하시면 되지 왜 흥분해요?
아니 갖다 대지 말라고 하는데 좀 갖다 대지 왜 흥분하냐고요?
네, 차분히 얘기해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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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갖다 대지 말라고요. 일단은 따라오지 말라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안 따라.
폭행의 개념 몰라?
알았어요.
아 내가 지금 부탁하는 거 따라오지 말고 얘기하라고 이렇게 예, 말씀드렸잖아요.
네, 얘기하시면 되겠네요.
왜 자꾸 따라와?
얘기해보세요.
불, 부를 수 있겠어요?
얘기해보세요.
그러니까 불어주시겠어요?
네, 얘기해보세요.
불어주시겠어요?
아 부는 거는 두 번째 문제. 제, 제 말씀 들어.
뭐가 두 번째 문제예요.
확인해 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정황,
음주운전 정황이 있을 때 거부했을 때 음주운전 거부죄가 있는데 음주운전 정황을 갖다 대시라니까요. 제 옆에 차가 있습니까?
자,
제가 운전하는 거 보셨어요?
그럼, 아니,
제 말씀 일리가 있죠. 그러니까 제 말씀, 예. 제, 저는 싸우고 싶은 생각 없어요. 근데 제 말 들어봤을 때, 아, 예.
아, 우리하고, 우리가 싸우러 온 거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 계속 갖다 대잖아요.
저희도 신고 받고 와, 저희가.
신고한다는 내용을 설명을 드릴게요. 신고한다는 게 이렇게 이 사람 음주운전 한 것 같다.
아, 그러니까 흥분하지 말고 얘기해요.
내가 볼 때 음주한 것 같다. 이렇게 신고했다고 와서 음주 갖다 댈 수 없는 거라고요. 차,
사장님, 시청자분이 선생님이 음주했다고 진술했다고 했어요.
자, 친구들한테 전화를 해볼까요?
그래서 저희는 확인한 차 나온 거고요.
예, 그러니까 그 사람 말한 건 전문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예, 목소리 낮추시고 진정하시고, 예,
그 사람이 자, 예, 제가 그런 말한 거를 확인하셔서 이걸, 예, 이건 끌게요. 확인하셔가지고 증거로 내가 참겠다. 그건 이해가 되는데 이 사람이 말한 것 자체 시작을 확인하셔부터 시작해야 된다고요.
예, 예, 예.
제가 기분 나쁜 건 일단 갖다 대지 말고 얘기하라고 하는데 계속 손을 대. 터치도 하지 말라니까?
터치 안 했어요.
예.
터치 안 했어요.
쟤를 제가 지금 느꼈으니까 갖다 대지 말라고 그러는 거예요.
네, 알았어요. 그, 지금
자, 자, 자,
아,
안 하고 있잖아요,
꺾고.
심,
터치.
예.
지금 안 하고 있는데 계속 했다고요.
터치 안 하고 있잖아요. 네, 알았습니다.
예. 그리고 제, 제가 말씀드리는 건 하, 말씀하시는 건 다 하는데 제 말을 듣고 한번 판단에 참고해달라는 얘기예요.
네.
이분들은 저하고 적이 많아요. 예. 그래서 제가 확인해 보십시오. 반포 여기에 신고까지 했어요. 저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서, 그리고 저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서 고소장을 제출해서요.
음, 네.
저를 스토커하는 사람이 있다고까지 제가 긴급 응급조치 신고서까지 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사람들이 말할 때 일반 시민이라면 이해가 또 돼요. 이렇게 하시는 것도 이해가 되는데 저를 악질적으로 괴롭혀서 욕, 아까 들어왔은 사람 욕까지 했어요. 너희 개새끼야, 너, 너 신고했으니까 한번 당해봐. 그럼 신고했다 치는데 이렇게 제가 맥락을 말씀드리고 있고
지금 방송 끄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다 듣는 거 아니에요, 또?
다 듣고 있습니다. 예.
어, 방송 계속 되는 거예요, 지금?
예, 지금 하신 거 다, 전 토, 터치했던 거 다, 그러니까 제 말씀, 예.
터치를 못 터치해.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그냥 서로, 서로 살던 거지.
예, 그러니까 사과하시면 전 넘어가는데, 예.
그게 사과할 일이에요. 내가, 내가 이런 게 아니고, 저는, 저는 여기서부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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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다고요. 알겠으니까 그만하시라고요.
제가 뭘 어떻게 했다고요?
아니, 아까는 경찰, 내가 경찰관인데 네가 감히 이걸 거부해 이런 식으로 얘기하셨어요. 내가 경찰관인데라고 얘기하셨어, 안 하셨어요?
네, 네, 진정하시고, 이제 저희 터치 안 하잖아요.
예. 예, 제가 말씀드린, 예, 제가 말씀드린 건 저, 정황이란 거 아시겠죠?
네, 얘기해보세요.
그래서 차가 옆에 있거나 정말로 차가 있어야 되고, 차를 제가 그 차를 운전했어야 되고, 그 차를 운전하는데 조금이라도 비정상적인 게 확인되고, 음주운전 정황이 보이는데 거기에 다른 추가 사실까지 결합해서 그때 얘기하시는 거 이해가 되는데 지금 차조차가 없어요.
네.
내가 운전했다는 것 자체가 확인 안 되는데 이 사람 말 듣고 오셨는데 이 사람 말 내용이 그 안에 전문 전문 내용이 이 사람 스스로 얘기했다. 그러면 제가 스스로 얘기했다는 거 확인하셔야 되는데 그건 현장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고소장을 이 사람이 진정서를 내든 고발장을 내서 그걸 직접 다 진, 진술 처치한 다음에 내가 그런 말 했는지부터 확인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이 상황에서 나 할 수 있는 거는 직접 확인할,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어, 여기 차가 있는데 우리가 볼 때는, 경찰관이 볼 때는 운전한 것 같고 이 차를 운전한 것 같고, 근데 아니 제가 말씀하고 있잖아요.
자, 다른 거 설명드릴게요.
그다음 말씀 비정상적으로 운전한 것 같을 때는 내가 확인하겠다는 건 인정이 되는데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네, 해보세요.
그 말씀을 듣고 아, 이 말도 일리가 있다라면 참고해달라는 말씀이고요. 그 전에 와서 하는 거 하기 전에 아, 그럼 이 사람 말은 운, 지금 당장 운전했다는 것 자체를 입증을 못해요, 경찰관들이. 그래서
네, 선생님 그런 입증 이런 거는 나중에 얘기하시고 저희는 설문을 이제 네.
아니 그거 얘기를 해야지만 음주 측정 거부죄가 성립될 때 전제입니다. 음주 측, 예.
네, 아무튼 저희는 확인차 온 거예요.
그럼 여기 술 먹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방송에?
확인차.
선생님이?
네, 그거를 여쭤보려고 온 거예요.
예, 제가 열두 시에 말했는데
네.
말해보세요. 예.
열두 시에 청하 두 잔 마셨다고 여섯 시에 마셨어요. 오늘 여섯 시에 청하 두 잔 먹었어요. 그러면 여섯 시에 청하 두 잔, 두 잔 먹은 것 같고 이 사람들이 음주운전했다고 얘기하는데 오전 여섯 시 지금 몇 시입니까?
네.
지금 몇, 예,
오전 여섯 시에 드셨어요?
오전
예, 오전 여섯 시에
네.
여섯 시에?
드신 게 밥 먹으면서, 예, 오,
아, 오전 여섯 시에?
네.
오후가 아니고,
밤, 아니, 그러니까, 오, 예, 오전 먹, 예, 아니, 밥 먹으면서, 예,
오전 여섯 시에 녹화하는 사실에서 들었, 마시셨어요? 그냥 밥 먹으면서?
오늘 저녁에?
예,
예.
저녁에,
그거를 지금 와전시키는 거, 이 사람들은.
음.
예, 예, 청하 두 잔이에요.
청하 두 잔 딱 드셨다고요?
청하 두 잔, 그래서 지금 먹은, 그나마 이거 그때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어서 제가 이 사람들이 저번에도 똑같이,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제가 이 사람들을 고소해서 고소장을 냈는데, 한, 이 말씀만 들은 다음에 판단했어요. 고소장을 냈는데, 고소진술하고 하려면 시간 좀 걸리잖아요. 아시죠? 홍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 시청자분께서 선생님 음주운전했다고 지금
음주운전 증거 잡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다른 사람이 신고한 걸로 되나?
아, 그러니까,
아니면 음주...
음주한 사실 있으세요?
확, 확인하러 온 거예요.
없습니다. 예, 예, 없고요.
그러니까.
제가 부탁드리... 아시죠? 다 아시죠? 전문가시죠?
예, 방송 끄고 저희랑 얘기 좀 해요.
예, 전문가신데, 제가 고소장을 하도 억울해서 냈는데, 이 사람들은 뭐 삼 일이나 이틀 했는데, 삼 일이라고 쳐요. 이 사람들 양보해서. 삼 일 만에 경찰서 가가지고, 거기 서, 팀장, 과장, 서장 받아가지고, 그분들이 넘겼어요. 중요한 문제라고. 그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렇게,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방송에 뭐라고 술 먹었다고 뭐라고 자꾸,
아니, 이제,
그러니까, 그렇게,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방송에, 방송에 뭐라고 술 먹었다고 뭐라고 자꾸 얘기를 해요.
아니, 이제, 이제,
그러니까. 얘기하지, 얘기하지 말지.
아니, 그, 아니, 그거는 저 라방하는 사람들은,
예.
네.
예, 무슨 말씀이냐면, 이, 어떻게 우리가 촬영하거나 긴급한 일이 생길지 몰라서 저는 태극기 갖고 왔거든요. 저 이제 윤석열 팔고, 제가 고소 한 삼 일 만에 그 팀장, 과장, 서장 가서 서울 광진에서 넘어갔다는 사건도 윤석열 유사장, 유사장에서,
네.
이제, 아, 이제 그만하시고 저희하고 이제
예,
네, 선생님
알았어, 알았어.
예, 이 사람, 아니,
이거 사건 가지고,
이야기가 태극기로
어떤 사람들이, 어떤
사건 가지고만 얘기합시다.
세니까 좀 이 건만 대해서
사람들이라고,
예.
말씀해 주세요.
어떤 사람들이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거예요.
네, 네.
이
이 사람들이.
예, 알겠어요.
신고건 가지고만 이제
예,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얘기를 합시다.
예.
예, 이 사람들이 바로 제가 고소를 했던 그 사람들이.
예, 이제 얘기 다 들었으니까 이 사건 가지고서 서로, 서로 이제 이거 사건을 어떻게 해결할 건가를 얘기를 합시다.
예. 아, 저는 음주운전, 예.
아, 이 사건 가지고서 서로, 서로 이제 이거 사건을 어떻게 해결할 건가를 얘기를 합시다.
아, 저는 음주운전, 아, 저는 음주운전 측정 이런 거 할 생각도 없고요.
합시다.
저한테 말 거는 것 자체를 거부할 거고요.
아니,
예, 예.
네, 네, 일단 그러면 어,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그러면, 그러면 마스크 내리고 나한테 후 불어봐요. 냄새 나나 안 나나.
예.
그것만 합시다. 응. 안 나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씀, 이,
네, 여기는 어떻게 오셨어요?
알았어, 알았어.
여기는?
저는 이 손정민 사건만 다루는 전문 유튜버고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뭐 자가용을 타셨어요? 뭐 택시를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그거 질문에 답할 의무도 없고요.
타셨어요?
예. 지금, 그, 아니, 잠깐, 잠깐만요.
그러면은 지금 아니 발뺌하는 거밖에 안 되잖아요.
이분이, 아니, 잠시만요.
그죠?
제가, 예,
잠시만이 아니라 저희들도 필요한 거 빨리 하고 해결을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얘기를 하는데 왜 자꾸 그러시죠?
네.
이분하고 얘기한 거 있어서? 이분 아까부터 계속 지금 나 계속, 쓰,
아니, 저희들은 빨리
아니.
이분이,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 말을 멈춰주겠어요.
사건을 해결, 해결하고 다른 데 가서 신고건을 뛰어야 돼요.
이분이 불어달라고 해서 저 불어들었죠. 근데 어, 어때, 어, 지금, 근,
괜찮아, 냄새는 안 나요. 응, 응.
그러니까 지금 이게 딱 들어가지고서 안 나오면은
아니, 이거, 이건 거부할 테니까 제 말씀은, 그 제가, 제가 그냥 바로 그냥 응했죠.
음.
예.
예, 예, 예.
당당하니까 응한 건데, 너무 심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했는데 정황이 전혀 없다라고 하는데, 이분이 지금 갖다 대는데, 저는 이분,
여기서 저희들 말하게 한마디라도 했어요, 본인이?
자,
그건 아니잖아요.
아니, 아, 어떻게 하실 건데요? 예.
계속 선생님 말씀을 하셨잖아요.
자, 여기 우리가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해결할 테니까, 여기 우리가 내니까 일단 안 한다니까.
분,
여기서 저희들 말하게 한마디라도 했어요, 본인이?
자,
그건 아니잖아요.
아니, 아니, 아, 어떻게 하실 건데요? 네.
계속 선생님 말씀을 하셨잖아요.
자, 여기 우리가 할게요. 그러면 우리가 해결할 테니까, 여기 우리가 내니까 일단 안 한다니까.
그리고 신고한 사람 좌, 그리고 신고한 사람 좌파 중에 좌파예요.
찍지 마세요.
저는 저 윤석열 믿어 저희한테 이러지 마십시오.
아니, 찍지 말라고요.
부탁드리는데 공공장소에서 지금 대부분
우리 찍지 말라고요.
저한테 지금 오셨죠? 저는 이거 불법이라고 생각하니까 찍지 말라는 말 자체를 하지 마. 저한테 제 자유를 건들지 말라니까요. 제가 공개 방송하고 표현할 자유를 건들지 말라고요. 불법적 근거로 와가지고 저한테 접근하고 터치하지 말라니까? 사정사정을 했다니까? 이분한테서 응해서 바로 응했어요.
남들이 들으면 사람 팬 줄 알겠어요. 여기 방송 듣는 사람들이.
사과를 저한테 오셔, 오히려 하셔야 될 거래 나중에. 바로 응했어요.
남들이 들으면 사람 팬 줄 알겠어요. 여기 방송 듣는 사람들이.
사과를, 사과를 저한테 오셔, 오히려 하셔야 될 거래 나중에. 그러니까 제가 부탁드리는 건 계속
나중에 우리한테 뭐 불미, 불미스러운 일을 했으면 제가 꼭 법적 조치를 해드릴게요.
그것도 협박이에요. <laughs> 계속 하세요. 계속 제가 부탁을 드리는데 계속 이러네. 무슨 제가 잘못을 했는지를 적시하십시오.
잘못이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신고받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실 건데요? 계속 그렇게 싸우실 거예요? 예.
아니요, 우리가 얘기 들어봤으니까 저희는
아, 그리고 제가 이분, 이분한테 제가
예, 예, 우리가
네.
응해달라서 바로 응했잖아요.
그럼 선생님 인적사항만 알 수 있을까요?
예, 그래,
없으면,
왜냐면은 저희가 신고 나오면은
예, 예, 왔으니까 적어야 되겠다.
아, 저분들과 어떤 관계인지 설명 좀 했어요.
인적사항 다른 다른 경찰관이에요.
제가 지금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저희 저희는 여기 관할 경찰관이고
여기
아, 인적사항 확인할 필요도 없고요. 저는 확인하고 싶지 않고요.
이름, 이름
아니, 아, 그러니까
이름만 알려주세요. 이거 유튜브 하시잖아요.
괜찮아요.
목적, 그러니까 어떻게 신고받는지 설명을 이제 해주세요.
아니 그거요.
제가
음주운전 한다고 신고한 거요.
저 그거예요.
그거는, 예, 이렇게 그냥, 그냥
그러니까 예,
음,
사람들 다니는데 와가지고 추적을 하는 거, 이거 되게 오버인 거 아세요?
예. 아, 선생님, 선생님 그 저희
모르겠어요?
알아, 아니까,
알죠? 예, 알죠.
확인할
그러니까 내가,
아니까 이름하고 대봐요.
네.
내가, 내가 부탁드리는 건, 예,
아니까 이름하고 대고
예, 아, 알겠어요.
오버 중에서도 오버예요.
우리 우리 간다고.
예, 저희 가니까.
그러면 신고받았다고 이 사람이 저 집에 들어갔다고 그 집 쫓아가요? 말이 안 되는,
쫓아가기는 가죠. 가서 물어보기는 하지.
그거는 정황이 확인됐을 때죠.
아, 그러니까 물어 물어보기는 한다니까 우리가.
이렇게 신고받고는 안, 안 하는 거예요. 누구, 그러니까 물어는
선생님,
에,
모르는 건 제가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저희도 나와서 확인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래 물어는 본다니까.
예.
어?
아, 인적사항 좀 알려드릴 생각이 전혀 없고요.
음주를 했는지 안 했는지. 예.
제가 그 대신, 제 차,
저희 성함만 말해주세요.
그럼 적어주세요. 말로
유튜브 무슨 유튜브예요?
예, 제가 그거
나오니까 말로 나오니까
예,
알려드릴게요. 예.
말로는 이렇게 적어야 돼.
적어주세요, 적어주세요.
예.
왜 방송되기 때문에. 그래, 안 보이게 적어요. 그래서 안 보이게.
아니, 저, 저 두 분은 어디서 오신 거죠? 그것만 말씀해 주세요.
저 이거 키우고 계시니까 나중에 말씀해주세요.
예, 일단 그, 그 여기 적어줄게.
아니, 공무원은 신원을 밝혀야 돼요.
적어줄게.
즉,
예, 예.
적어줄게. 일단 일단 써봐요.
적으세요.
그, 안 보이게 적어서 안 보이게 방송에.
신고 받았을 텐데요. 뉴런, 연, 결이란 채널입니다.
음, 음, 이름 이름 우리 선생님 이름.
아, 제 이름은 실명 좀 말씀드리고 싶지 않고, 개인정보 말씀드리고 싶지 않고, 이렇게 말씀드렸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이걸로 문제가 있으면 추적할 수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 저, 이제 말씀해 주세요. 어떤, 어떤 데서 오셨는지.
연락처도 안 연락처도 안 쓸 거예요.
아니, 어디서 나왔는지 지금 공무원인 제가 여쭤보세요.
우리는 서초경찰서 방송인데
예, 서초경찰서.
네, 저희는 서초
저는 저는 방배예요, 방배.
서초경찰서는 아주 저하고 지금 사이가 안 좋을 텐데. 예. 그리고 저분들은.
저는 방배.
방배.
아, 서초 방배예요?
우리는 우리는 서초고 저 사람들은 방배서 소속이라고 틀려요.
예.
예, 예, 예. 방배 저 어딘지는 몰라요.
아니 계속 손 치면서 한 다섯 번을 친 거를 하지 말라 했는데 그런 적 없다고?
그러니까.
아유 참 사람들도.
우리는 서초 반, 반포지구대예요.
예.
저기는 나중에 그, 저기, 저, 저.
아니 아니 그, 이건 됐고 이, 이건 제가 알고 알려주세요 저분들이라도.
음. 저분은 몰라, 우리는.
저희 모르죠.
서가, 서가 틀리기 때문에 몰라.
서가 다른데 어떻게 알아요, 저희 성함을.
예, 우리 몰라요.
문의, 아니, 몰라서 그러시는 거예요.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그러니까 몰라서 그런다니까.
다, 경찰서가 다르다고요.
틀려.
그러니까 신고를 이렇게 했다라고 한 사람이 신고했다라고 출동할 때는 이 사람이 말할 신빙성이
선생님, 그 일단은 저희가 여기 관할이 딱 나눠져요.
예, 여기서 가나, 나눠줘.
그래서 같이 온 거고요.
그래서 같이 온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의면식이 없는 경찰관이에요.
예, 예. 그래.
그래서 여기 딱 가운데 지점이어서 같이 온 거예요.
나중에, 나중에 알아보려면은 방배경찰서로 저 정보공개 청구하세요.
네.
그러면 돼.
제가 아까 그 불어드린 거 어떤 의미인지 아시겠죠?
아,
네.
당당하니까 제가 내리고 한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예, 예.
나중에 정보공개 청구하시려면 우리는 서초경찰서고 저분들 청구하시려면 방배경찰서로 하시라고요.
예. 아, 방배에서 나한테 이렇게 못한 거야? <laughs> 알겠어.
몰라, 하여튼 몰라요, 몰라요. 예.
아시죠? 다 아시죠? 전문가시죠?
예, 방송 끄고 저희랑 얘기 좀 해요.
예. 전문가신데, 제가 고소장을 하도 억울해서 냈는데, 이 사람들은 뭐 삼 일이나 이틀 했는데, 삼 일이라고 쳐요. 이 사람들 양보해서. 삼 일 만에 경찰서 가가지고, 거기 서, 팀장, 과장, 서장 받아가지고, 그분들이 넘겼어요. 중요한 문제라고. 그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렇게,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방송에 뭐라고 술 먹었다고 뭐라고 자꾸 얘기를 해요.
이제 아니 이제
그러니까. 얘기하지 말지.
아니, 그거는 저 라방하는 사람들은,
예, 예.
네.
예, 무슨 말씀이냐면, 이, 어떻게 우리가 촬영하거나 긴급한 일이 생길지 몰라서 저는 태극기 갖고 왔거든요. 저 이제 윤석열 팔고, 제가 고소 한 삼 일 만에 그 팀장, 과장, 서장 가서 서울광진에서 넘어갔다는 사건도 윤석열 유사장, 유사장에서
네.
이제 아 이제 그만하시고 저희하고 이제 이거
네,
알았어, 알았어요.
사건.
선생님.